최고의 기술력을 향한 집착, 최고의 품질을 위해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것. 그것이 원더스의 최고의 품질과 고객을 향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김제 자유무역지역관리원에 위치한 원더스는 총 13단계를 거쳐 제작 공정이 이루어집니다. 발주, 설계, 자재 발주 및 입고, 절단 및 가공, 제관, 용접, 사산, 제작 검사, 도금, 도장, 후처리 검사, 포장, 출하. 다양한 영역에서의 기틀을 잡는 신축 건물 구조물 제작, 지상 태양광과 수상 태양광, 유리온실 엔지니어링, 열 교환기, 화력발전 철골. 원더스의 품질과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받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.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. 미래를 향한 원더스의 발걸음입니다.